아! 아! 악재 발생! 악재 발생! 귀쟁이 매수 올라탑니다.
자, 이거 하던지 멈추고 일단 대피하라고. 어? 자, 이거 자, 사들이 빨리, 사들이 뭐해? 빨리 이게.
아, 왜요? 도대체 왜? 아, 조졌네 이거. 매수 청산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매도를 또 저점 매도인가 설마?
귀반꿀 매수 한 계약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평단가 칠백삼십육이네요. 손은 눈보다 빠르다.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귀반꿀 상승빔 가나요?
조심해야 돼요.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습니다. <laughs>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고요? 아, 조심해야겠네요. <laughs>
고장난 시계 청산합니다.
아, 왜 기장이님 벌써 터셨어요? 계속 들고 계셔야 되는데. 아, 이 매수의 근거가 사라져버렸는데? 허허, 이러면 곤란한데. 나도 본청을 보고 나와야 되나? 귀반꿀 상승빔 가나요? 우아양 빗각라인 돌파 가주아! 샥샥샥 가면은 딱일 텐데.
아! 아! 악재 발생! 악재 발생! 귀쟁이 매수 올라탑니다.
자, 이거 하던지 멈추고 일단 대피하라고. 어? 자, 이거 자, 사들이 빨리, 사들이 뭐해? 빨리 이게.
아, 왜요? 도대체 왜? 아, 조졌네 이거. 매수 청산해야 될 것 같은데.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일단 매수 여기서 잠깐 익절 한번 하도록 하고요. 팔백이십일 자리 팔백이십까지 들어왔죠. 일단 한번 잘라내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테오님의 양전! 캬, 축하드립니다.
저의 양전이요? 저의 양전은 필요 없어요. 익절이냐 손절이냐 그 둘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평가손익 오십구만 원 필요 없어요. 익절이 되어야 돼요. 익절.
또 또 또 이상한 무빙 치네.
뭐가 이상한 무빙이에요 도대체. 얼마나 합리적인 무빙이에요. 플립 자리에서 지지가 되고 있는 게 굉장히 좋은 무빙인데 왜 우리 애 이상한 애 만들어요? 에?
저는 매도 열 계약 들어갑니다.
와, 매도 열 계약이요? 저의 수익을 방해하시는 스나이퍼킹님, 매도 열 계약이라뇨. 봐주세요. 수익 좀 봐야 돼요. 일단은 여덟 계약은 정리하고 한 계약만 좀 들고 가볼게요. 나머지 한 계약으로 일목을 채운다는 마인드로 한 계약만 남겨놨습니다. 씨바 터니까 바로 가네. 개새끼 참.
지금 여기는 진짜 모르겠네요. 내려갈 것 같은데 제 생각과 다르네요. 횡보하다가 팍팍팍 방향 주겠죠?
십 분봉 알에스아이를 보면 숏이 맞긴 한데 숏을 잡아야 되나? 잡았어야 했나? <laughs> 아, 존나 애매하게 만들어놨어. 종가 어디야? 구백십팔? 이런 십팔? 뭐 구백십팔이야. 이십이 위에 얹으라니까.
진짜 이 형 하는 거 보면 예술이네. 난 절대 저기서 못 들어갈 것 같아요. 강심장이야.
근데 추격은 한다고 하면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추격한다고 했는데 추격을 못하고 가만히 관망하고 있는다. 그거는 그거대로 문제입니다. 땡겨! 가자! 슈퍼 상승빔! 빨리빨리 가야 돼. 왜 이렇게 오늘 씨발 무빙이 굼 떠서 이렇게 존나 비비면서 가려고 하나.
이게 답답하네 이거.
일 분봉으로 보면은 깨져있긴 하거든요. 근데 오 분봉으로 보면은 깨지질 않아가지고. 근데 이제 윗다이도 못 깼어요. 윗다이도. 그래서 박스를 치면 여기서 박스를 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 차이 나니까 박스 크기가요. 자, 가자. 박스든 뭐든 어차피 올라오게 되어 있어. 박스 한번 쳐보자. 오늘 스타기가 애간장을 좀 태우네요. 애간장 많이 태워. 난 익절하고 나올 거야. 개새끼야. 자, 수익 보러 갑시다. 수익 보러 가자. 수익 보러 가는 시간이야. 열두 시 이십 분이면. 아니 씨발 뭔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나 선생. 미친 새끼가 몇 포인트인데 이거. 씨발 구십 포인트짜리를 쏘면 어떡하니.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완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일단 매수 여기서 잠깐 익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씨발 여기 구백이십일, 이십이 이 자리를 다시금 찍었네요. 아, 개새끼 참 존나 오래 걸리네 진짜. 수익 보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야.
Lonely, I'm Mister Lonely.